감정이 왜 생기는지 궁금하셨다면 이 영상은 감정의 발원지를 명리학에서 발견하고 황제내경과 유식학으로 감정 작동 원리를 찾고자 하는 노력에서 시작합니다. 얼큰한 속풀이 명리 해시태그 을해일주 편. 이번엔 을해일주의 생활 속 갈등 상황을 코믹하게 각색해볼게요. 코믹 버전 을해일주의 일상 갈등. 1. 오늘 뭐 먹을까? 친구 A 삼겹살 먹자. 친구 B 난 파스타. 을해일주 삼겹살은 단백질 보충에 좋지만 파스타는 소화에 부담이 덜하고. 근데 내일 날씨가 비라서 파스타 먹고 우산 들면 묘하게 감성 충전될 수도 있고, 또 삼겹살은 구워 먹을 때 불판이. 친구들 야, 그냥 배고파 죽겠으니까 아무거나 정해. 결국 이미 주문 들어갔는데 을해는 사실 난 냉면이 땡겼는데. 2. 프로젝트 회의. 상사 이번 건 단순하게 비용 줄이는 게 핵심입니다. 을해일주 네, 단순하게라 하지만 단순이란 건 상대적인 개념 아닐까요? 인류 역사를 봐도 단순이라는 말 속에는 복잡한 맥락이 숨어있고, 혹시 이번 건 사실상 구조조정의 신호탄. 팀원들 눈이 동그래지며 단순하게 맞죠? 상사. 그래 단순하게 그냥 점심 메뉴 고르는 것보다 쉬워. 을해 아 점심 메뉴? 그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3. 연인과의 톡. 연인 오늘 왜 답 늦었어? 을해일주 사실은 답장을 쓰려다가 혹시 내가 바로 답하면 내가 너무 가벼워 보일까봐 고민했고, 또 늦게 답하면 네가 날 오해할까 싶어서 여러 경우의 수를 계산하다가 타이밍을 놓쳤어. 연인 그냥 바빴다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을해 그럼 내 진심은 누가 알아줘? 4. 여행 계획. 친구 야 제주도 가자. 싸게 나왔어. 을해일주 좋지. 근데 제주도는 날씨 변수 크고 부산은 해산물이 좋고 일본은 엔화가 싸고 아니야 캠핑도 로맨틱하지. 하와이는 어때? 친구들 야 비행기표는 벌써 마감됐어. 5. 패션 평가. 친구 어때? 나 새 옷 샀어. 을해일주와 색감이 독창적이다. 흔히 볼 수 없는 패턴이라서 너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느낌? 친구 칭찬이야 아니야? 을해 사실 난 내가 평소 입던 스타일이 더 너답다고 생각해. 친구 그럼 대놓고 말하지 왜? 을해 속으로 내가 돌려 말했는데 돌다가 도로 왔네. 코믹 포인트 요약. 우유부단 개그 다 생각하다가 결국 아무것도 못 고름. 음모론 개그 단순한 걸 괜히 거창하게 꼬아서 말함. 타이밍 개그 답장, 선택, 결정을 늘 한 박자 늦게 해서 갈등 유발. 돌려말 개그 빙빙 돌리다 결국 같은 자리. 이런 행동들의 근거를 어디서 찾냐고요? 바로 명리학에서 찾는 거죠. 을해일주의 기본 성격 분석. 1. 음양오행의 에너지를 분석하면 을목금목은 연약하지만 유연함. 풀, 덩굴, 장가지처럼 부드럽게 자라며 상황에 따라 쉽게 방향을 바꾸는 특징. 해수는 음수로 깊은 바다, 감수성과 상상력이 풍부. 내면의 파도가 잔잔해 보이지만 속은 깊고 예측 불가. 을해일주는 잔잔한 바다 위에 자라는 덩굴 같은 사람. 겉으론 유순해 보이나 내적으론 집요하고 복잡한 생각에 얽혀있음.
5. 인간관계를 나타내는 십성적 에너지로는 편재와 정재의 에너지는 인간관계에서 유연하게 적응하지만 자원 돈 사람을 잘 잡고 오래 두는 힘은 부족. 편인은 직관과 감이 강하고 아이디어가 번뜩임. 그러나 종종 현실감 부족. 비견과 겁재는 사람들과 쉽게 친해지지만 은근 경쟁심이 발동되면 갈등 발생. 창의적이고 유연하지만 현실에선 자꾸 머뭇거리며 갈등을 키우는 스타일. 3. 에너지의 강약을 나타내는 12운성 에너지는 절지에 해당함. 절지의 성향은 시작보다 마무리에 약하고 힘이 빠지거나 우유부단해지기 쉬움. 대인관계에서 결단력이 부족해 말은 다 맞는데 실행이 느려라는 평가를 받기 쉬움. 4. 사건의 주제를 나타내는 12신살의 에너지는 겁살을 나타냄. 겁살은 불안정한 에너지. 쉽게 긴장하고 작은 일에도 예민하게 반응. 천살은 예측 불가의 변화. 상황을 즐기지만 타인 입장에서는 변덕으로 보일 수 있음. 자기 마음은 풍파를 즐기지만 타인에게는 종잡을 수 없는 행동으로 보여 갈등 유발. 갈등 포인트. 내적 갈등에는 나는 자유롭고 싶다와 안정이 필요하다. 대인관계 갈등 포인트는 상대방이 빠른 결정을 원할 때 을해는 자꾸 생각을 굴리다 타이밍을 놓침. 상대가 단순 명료하게 접근하면 을해는 이렇게 단순할 리 없어 라며 괜히 꼬아서 생각. 마음은 따뜻한데 표현은 빙빙 돌아가다 오해 발생. 이번엔 을해일주의 심리와 건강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동양의학의 바이블 황제내경하고 불교 심리학의 핵심 아뢰야식을 합쳐서 쉽게 풀어볼게요. 1. 을해일주 기본 캐릭터. 을해일주는요, 작은 풀을 목이지만 깊은 바다의 수 위에 자라나는 기운이에요. 겉으로는 유연하고 순한 것 같은데 속으로는 파도가 끊임없이 치는 타입이죠. 그래서 특징이 뭐냐? 겉은 차분, 속은 복잡. 말은 빙빙 돌리고 결정은 늦고. 근데 또 직관은 기가 막혀서 나중에 보면 와, 저거 맞췄네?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2. 황제내경 관점으로는 황제내경에서는 감정은 장부의 기운에서 나온다고 했어요. 예를 들어 간이 막히면 화가 많아지고 폐가 약하면 슬퍼지고 신장이 약하면 겁이 많아집니다. 을해일주는 바다 같은 해수 기운을 바탕으로 하니까 폐와 신장 쪽에 예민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괜히 우울하거나 사소한 일에도 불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3. 아뢰야식 관점도 볼까요? 그럼 이 감정은 어디서 더 증폭될까요? 바로 아뢰야식 무의식 창고 때문입니다. 을해일주는 기본적으로 머릿속이 복잡하다 보니까 예전에 겪은 작은 상처, 실수, 좌절 같은 게 아뢰야식에 다 저장돼 있어요. 그리고 비슷한 상황만 오면 그게 툭 튀어나와서 감정이 2배, 3배로 커집니다. 예를 들어 상사가 단순하게 합시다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은 그냥 단순하구나 하고 넘어가지만 을해일주는 아뢰야식 속에서 단순? 그건 내가 무시당한다는 거 아닐까? 뒤에 뭔가 있을 텐데 하고 파도처럼 의심이 번지죠. 4. 심리건강 작동 과정 을해일주 버전. 외부 자극으로 누가 한마디 던지면 바로 단순하게 하자라고 스스로 주문을 걸죠. 다음은 감각오식의 경로인 귀로 듣고 마음에 저장. 이어서 아뢰야식이 발동하여 과거의 불안한 기억들이 튀어나옴. 감정이 폭발하여 괜히 의심, 불안, 걱정 커짐.
기혈이 흔들리면서 폐와 신장의 긴장, 답답함, 체력 저하. 다시 감정순환 반복. 이렇게 해서 을해일주는 작은 말 한마디에도 쉽게 흔들리는 심리건강 루프가 만들어집니다. 5. 쉽게 비유를 해볼게요. 을해일주 여러분은 마치 하드디스크에 정리 안 된 컴퓨터 같아요. 과거 파일 기억이 아래 야식에 잔뜩 저장돼 있는데 누가 파일 하나만 눌러도 옛날 자료까지 줄줄이 다 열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 단순한 말도 혼자만 복잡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6. 정리 및 조언을 하자면, 그래서 을해일주에게 중요한 건 몸으로는 폐와 신장 관리 호흡법, 수분 조절, 규칙적인 생활. 마음으로는 무의식 정리 명상, 글쓰기, 생각의 파도를 비워내는 연습. 이 두 가지가 같이 가야 황제내경이 말하는 기혈순환도 잡히고 아래 야식이 저장한 불필요한 감정 씨앗도 점점 약해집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을해일주는 깊은 바다 같은 내면 때문에 쉽게 흔들리지만 그 바다를 맑게 다스리면 남들이 못 보는 흐름을 읽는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별난 친구로 오랫동안 함께하고 싶습니다. 다음 편에는 병자일주의 마음 작동 원리를 해석해보겠습니다. 얼큰한 속풀이 명리로 다시 만나요.